기후변화, 자원위기, 각종 불균형, 양극화, 이것을 넘고 넘어서 다시 세계 오 대 경제강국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머물러 있거나 지도자를 잘못 만나거나 국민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세계 오 대 경제강국이 아니고 다시 십오 위, 이십 위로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살벌한 세상입니다. 국가 미래를 위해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위해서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는 경기도에서, 지역에서 모든 능력과 성과를 검증했습니다. 스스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경제 대통령 이재명과 함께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갑시다. 위기에 강한 대통령 이재명을 삼월 구일 이십 대 대한민국의 선장으로, 대한민국의 지도자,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삼월 구일은 우리 손으로 미래를 선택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